안녕하세요. 금보리입니다. 오늘은 주식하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매물대 차트를 간단하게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매물대 차트는 일정 기간 동안 특정 가격대에서의 거래량을 나타내는 가로막대형 그래프로 거래량이 많은 구간일수록 막대 그래프가 길게 표시됩니다. 그럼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차트에서 캔들을 잡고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차트 유형 박스가 뜹니다. 매물대 차트는 막대 개수와 색깔은 본인이 설정 가능하시며 매물대의 막대 길이는 설정하는 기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차트 유형에서 매물대 차트를 클릭하시고 매물대 색깔은 저는 바탕색보다 연한 회색을 썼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수는 기본적으로 열 개로 되어 있는데요. 저는 열두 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확인. 이렇게 하시면 간단하게 매물대 차트가 설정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매물대 수치가 우측에 있게 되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수치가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차트가 지저분해 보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다시 차, 차트 유형 박스를 여신 후에 수치 부분에서 우측을 좌측으로 바꾸신 후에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이렇게 하시면 수치가 중간중간 부분에 있다가 좌측 부분에 가지런히 모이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캔들도 잘 보이고 차트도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물대 차트를 보면 막대 길이가 한눈에 보기가 쉽고 가장 거래량이 많았던 매물대를 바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참고하는 보조지표입니다. 또한 가장 긴 막대 그래프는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는 의미로 그 매물대에 물린 사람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럼 그 가격대에 물린 사람들은 주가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원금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긴 매물대가 매물벽이 되어서 주가 상승을 막는 저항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긴 매물대는 지지 역할도 하면서 저항이 되기도 합니다. 주가가 긴 매물대 아래에 있으면 저항이 될 것이고 뚫고 올라가서 안착을 하게 되면 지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삼성전자 차트인데요. 여기가 가장 긴 매물대로 여기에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는 뜻입니다. 그럼 보시면은 주가가 이 매물대를 이탈하고 주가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싶어도 이 매물대에 저항을 받고 다시 주가가 내려옵니다. 다시 올라가고 싶어도 또 이 매물대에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가로막대를 한번 그려보, 가로를 한번 선을 그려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요 매물대, 요 매물대 하단선에서 지금 지지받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단선에서 지지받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가로선을 그려도 이게 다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주가가 여기서 잘 지지받고 주가가 올라가길 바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아주 아이비 투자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 가장 긴 이 매물대 그래프, 여기에 지금 물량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매물대 상단에서 올라가고 싶으면 이 상단에서 저항받고 다시 긴 매물대 아래에서 지지받고 다시 또 올라가고 싶으면 또 상단에서 저항을 받고 다시 아래에서 지지받고 그 다음에 긴 장대 양봉으로 긴 막대 매물대를 뚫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갔다가 다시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역배열로 내려왔죠. 내려와서 긴 막대 매물대를 이탈하고 나니까 주가가 올라가고 싶어도 이렇게 계속 저항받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차트를 더 보겠습니다. 계룡건설 차트인데요. 마찬가지입니다. 계룡건설은 여기 가장 긴 매물대죠. 여기에 매물이 가장 많다, 많은 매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뚫고 올라갔을 때는 이렇게 지지 역할을, 긴 매물대가 지지 역할을 해서 다시 올라가고 다시 내려와도 이렇게 지지돼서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매물대 차트도 보조지표입니다. 모든 보조지표는 후행성이고 백 퍼센트 맹신하시면 안 되지만 이 매물대 차트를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요, 이렇게 어느 구간에서 많이 매물이 있는지 그거 확인하고 참고하기에는 아주 좋은 지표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매물대 차트를 깔아 보시고 차트를 많이 돌려보셔서 많이 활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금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